저는 지금 구리 둘레길 일 코스를 가고 있습니다. 신랑님과 함께. 여기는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를 위로 넘어왔고요. 짠. 비가 온 뒤라 땅이 좀 젖어 있어요. 살짝. 네. 좋으네요. 산은 역시 오면 좋아요. 동네 앞산이에요. 되게 낮은. 정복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저쪽 펜스 너머로는 구리 동구릉이에요. 입장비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펜스로 막아놨네요. 네, 얼마 안 냈는데 어, 구리 동구릉도 한번 가기 괜찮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길 넘어가면 왕의 능이 있는 거죠. 누구의 능입니까? 구리.
동, 동쪽에 아홉 개의 왕가의 무덤이죠.
네. 동쪽에 아홉 개 왕가의 무덤이랍니다. 동구능. 아니 그래도 이름 있지 않아? 지정?
왕들하고 그 마누라들 묻혀있는데.
아,
동쪽에 아홉 개, 동구,
아 동구능. 아, 그렇구나.
서오릉, 서쪽에 다섯 개.
아, 저희 신랑은 역사에 능합니다. 네. 가팔라서 촬영은 조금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여기는 아주 양호한 거야. 저 밑으로 내려가.
지금 양호한 길을 갔다가 내려가고 있어요. 근데 조금 미끄럽죠?
우리 민원 넣으려고 그러다가.
외길이고 옆은 굴러 떨어지겠어요. <laughs> 비가 온 뒤라 잘못하면 미끄러지겠어요. 길도 좀 좁은 편이에요. 네. 그래서 내려갈 땐 좀 <laughs> 이게 두, 구리 둘레길이라고 합니다.
형, 이런 둘레길은?
<laughs> 어, 위험하다 진짜. 어씨, 아, 그만 찍어야 되겠다.
이건 아무것도 아니네. 있죠, 조심해.
계속 돌고 있었네. 자, 물이 깨끗한 게 흘러내리고 있네요. 길이 좀 가파른 편이에요. 오, 오씨, 미끄러질 뻔했어.
조심하라니까.
짠. 이제 저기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위를 건너갈 거예요. 다 갔다 왔네요. 아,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되게 상쾌해요. 안녕. 여기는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. 요거 타면은 잠실까지 십 분이면 가죠. 네. 요금은 듭니다. <laughs> 아, 좋다. 딱 가볍게 운동하기 좋은 코스예요. 한 오 킬로미터는 되나요? 올라갔다 오는 게?
뭐야?
오 킬로미터는 되나요? 오 킬로미터도 안 돼요?
절대 안 되죠. 삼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.
어, 아까 제가 정상에서 내려가는 거부터 찍었으니까 한번 볼게요.